요것도 은근슬쩍 이제 내신 나온 문제야. 자, 우선 가계도 쓱 훑어보니까 뭐 보여? 부모와 다른 아들 있지? 아들 정상이야. 우선 1, 2, 4번 통해서 알아낸 건 유전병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 상인지 성인지는 추가 자료를 찾을 겁니다. 자, 그냥 바로 나와. 유전병 인자랑 정상 유전자 개수를 여기 줬는데 1번 여자는 합이 2, 2번 남자가 합이 1. 어디 있어야 돼? X에 있어야 돼. X염색체 유전. 그리고 유전병이 우성. 됐니? 응. 자, 그럼 3번, 4번이 비어있으니까 한번 유추를 해봅시다. 3번은 정상이잖아. 정상 여자이기 때문에 유전병 인자가 없어야 돼. 여자니까 DNA 합은 2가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가 0, 2. 자, 4번 남자는 지금 유전병이 발병된 남자. 근데 남자는 X가 하나니까 1, 0. 됐죠? 그래서 기역 플러스 디귿은 니은 플러스 리을보다 작다. 작아. 니은 유전병 유전자는 상염색체 위에 존재한다. 아닌 거 찾았지? X야. 디귿 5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유전병일 확률은 했는데, 자, 4번은 어떻게 돼? X의 유전병 인자 Y였어. 그치? 아니구나. 정상이구나. 쏘리 쏘리. 4번은 이거 잘못했네. 잠깐만. 4번은 정상이에요. 01이 돼야죠. 어떻게 한 거야? 4번 01. 옆에 3번 남편으로 생각했구나. 그래도 기역 디귿이 니은 리을보다 작아요. 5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가 유전병일 확률은 하고 물어봤어. 그러면 4번은 현재 정상이기 때문에 X의 정상 Y. 자, 이 사람은 어때? 엄마가 정상이었지? 그럼 이 사람은 정상 X랑 유전병 X를 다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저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날 때 유전병일 확률을 물어봤어. 근데 유전병이 우성이거든? 그치? 유전병이 우성이니까 유전병 인자 하나를 받기만 하면 돼. 그거 받을 확률이 엄마한테서 2분의 1이 있지. 아빠는 뭘 주던 그럼 어떻게 돼? 유전병이 발병할 거야. 그래서 확률은 2분의 1이다 설명되는 거야. 됐지? 그리고 요거는 기역 디귿.